유혹을 받지 않는 사람들이 있을까요? 그런 사람이 있다면 그는 죽은 사람이거나 아니면 성인 품에 오른 사람이겠지요. 남들도 다 하는 거야. 다른 사람들도 그 정도는 다 하고 살아. 그러니 너도 해봐. 괜찮아. 너만 특별하게 굴지 말고. 사탄은 이런 식으로 살아있는 모든 사람들을 유혹합니다. 우리의 삶 안에는 우리를 쉴 틈 없이 공격하고 쓰러뜨리려고 하는 사탄의 유혹들이 여기저기에 널려 있습니다. 사탄은 우리의 나약한 부분을 타고 들어옵니다. 예수님께서 악마로부터 받으신 세 가지 유혹은 세상이 항상 큰 성공을 약속하며 우리에게 제시하는 것이고, 우리를 속여 우리를 파멸로 이끄는 세 가지의 길입니다. 첫째, 소유욕, 더 많이 가지려는 탐욕의 길입니다. 물질적 유혹, 빵에 대한 유혹, 소유와 능력에 대한 유혹입니다. 유혹하는 자는 인간이 물질을 많이 소유하면 하느님 없이는 얼마든지 행복할 수 있다고 부추깁니다. 악마는 하느님을 거스리도록 부추깁니다. 당신이 하느님의 아들이라면 이 돌더러 빵이 되라고 해보시오. 예수님께서 악마에게 대답하십니다. 사람은 빵만으로 살지 않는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 두 번째 유혹은 인간적인 영광의 길입니다. 당신이 내 앞에 경배하면 저 나라들의 모든 권세와 영광이 모두 당신 차지가 될 것이요. 부와 성공, 지배와 권위, 권력에 대한 유혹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많은 돈과 부와 명예와 권력을 지녔다 하더라도 하느님이 마음에 계시지 않는다면 그의 마음은 공허하고 허전하며 평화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악마에게 주 너의 하느님께 경배하고 그분만을 섬겨라 라고 대답하십니다. 세 번째 유혹은 자기 자신의 자부심을 높이기 위해 하느님을 소유하고 이용하려는 유혹입니다. 악마는 하느님께서 자기 천사들을 시켜 발이 땅에 닿지 않게 하리라는 시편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유혹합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의 인정을 얻기 위해서 하느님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자기의 이기심을 쫓기 위해 하느님을 도구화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주 너희 하느님을 시험하지 마라 라고 대답하셨습니다. 사탄이 우리에게 제시하는 세 가지 길들은 하느님의 행동 방식과는 전혀 다른 것들입니다. 세상이 추구하는 가치들입니다. 이 길들은 오히려 우리를 하느님으로부터 갈라놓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유혹하는 자, 악마가 다가왔을 때 어떻게 그를 물리칠 수 있는지 그 해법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느님께 대한 굳은 신앙, 믿음이 악마를 물리치는 길이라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일깨워 주십니다. 하느님 그분의 말씀을 굳게 믿고 따르고 희망하고 그분께 기도하고 그분의 뜻을 따를 때 악마를 물리칠 수 있습니다. 언제나 하느님의 뜻에 내하시는 성모님을 바라보고 그분께 도움을 청하며 우리도 유혹하는 자를 물리치면서 하느님과 함께 사는 하느님의 자녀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아멘. 평화를 빕니다.